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오랜만에 셔츠 원피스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. 굉장히 편하면서 또 길이감도 긴데 또 트임도 되게 편안하게 있어서 정말 우리가 편하게 데일리로 연출하기 좋겠고 나들이에도 좋겠다 싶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. 핏이 너무 부하게 퍼지지 않고 딱 기본 핏이라서 좋고, 저는 이제 이렇게 가디건을 숄처럼 걸쳐봤는데 이제 조금씩 쌀쌀해지고 시원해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숄 같이 활용해 주시면 밋밋함도 좀 덜어지면서 또 약간 쌀랑할 때는 또 보온성도 있을 것 같으니까 계속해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거는 면 소재고 데님인데 워싱이 들어가서 약간 중청보다는 밝은 청, 딱 연청 하나로, 연청으로 일단 설명드릴게요. 연청 한 가지 컬러 진행하고요. 요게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셔츠 원피스는 왜 잘못 입으면 좀 여기가 부해 보일 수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제가 어깨가 43인데 어깨 거의 딱 떨어지면서 조금 넉넉해요. 딱 떨어지면서 심플한 핏이고 이게 긴 팔로도 적용이 되는데 화면에 보시면 잘 보시면 이렇게 롤업 디테일이 있어요. 그래서 살짝 걷어서 뭔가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하기도 좋아서 기본이지만 밋밋함 없이 너무 괜찮고 또 body fit도 되게 넉넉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요거 예비맘들도 너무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 가슴 둘레 95인 제가 입어도 되게 넉넉해요. 보이시죠? 근데 밑으로 갈수록 H라인으로 좁아지는 핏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A라인 핏이기 때문에 예비맘들 충분히 괜찮고 <laughs> 보이시죠? 만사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도 힙라인이나 이런 데도 괜찮고 그러면서 길이감이 딸려 올라, 왜 배가 많이 이렇게 좀 나오게 되면 길이감이 딸려 올라가잖아요. 그렇지만 괜찮을 정도라서 굳이 이게 기니까 줄여 입지 마시고 만사까지 혹시 예비맘들은 그냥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또 이게 마음에 드는 게 길이감이 길어요. 제가 키가 165인데도 발목밖에 안 보이거든요. 근데 옆 트임이 있어서 되게 막 너무 길다 막 이렇게 둔탁하다 그런 느낌이 없고, 개인적으로 길이 애매하게 짧은데 또 옆 트임까지 길어. 그러면은 서 있을 땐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한 번씩 이만큼 이렇게 트임이 있는데 그 뭐지? <laughs> 저 생각에 그냥 차 탈 때 괜찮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자가로 이용하고 다니면 모르겠지만 한 번씩 또 이렇게 대중교통 이용하고 또 바람이 분다 그랬을 때 너무 딥한 트임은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저는 요거는 딱 길이감 안정적이면서 무릎 밑에까지 트임이 있어서 이렇게 바람에 흩날려도 또 차 이렇게 탄다고 <laughs> 앉아도 불편함이 없겠다. 되게 편하고 좋겠고, 근데 또 우리가 이런 거는 대부분 나들이용으로 많이 입는데 애들 케어한다 했을 때 뭐 돗자리에 양반다리하고 앉든 뭐 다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. 되게 데일리한 캐주얼이면서 또 되게 롱하고 포켓도 있고 빠질 거 없이 그냥 딱 기본 핏이라서 주아님들 정말 편하게 예쁘게 잘 입으실 것 같고 봄, 가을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요게 워싱이 한 3차례 이상 들어간 옷이다 보니까 처음에 이 락스 향이 좀 날 수 있거든요. 한두 번 정도 세탁하셔서 나들이 룩으로 예쁘게 입어주세요. 강추!